또 하나는 여기가 중심 상업지역이면서 이제 그 위락 시설이 들어올 수 있는 곳이에요. 지금 현재 지금 호텔 부지가 지금 한 곳이 지금 공사 중에 있는데 윈 호텔, 이 호텔이 지금 맞은편에 지금 짓고 있기 때문에 위락 상권이 또 유일하게 삼송에서는 여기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비밀을 말씀해드리면 원흥역이 구청이 들어옵니다. 그러면 다들 덕양구가 분구가 지금 된다는 이야기는 알고 있겠지만 이곳이 이제 만약에 구청이 만약에 하나 들어온다고 하면 우리가 화정역을 생각해 보시면 화정역처럼 이곳이 원흥역이 이렇게 변모할 거예요. 근데 그곳 중에서도 가장 티오피 상업시설이 가장 좋을 거라고 제가 개인적으로 예상을 합니다. 투썸플레이스 내부는 찍지 않고 일단 겉에만 일단 이렇게 한번 담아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오늘 만약에 다 들어와서 이렇게 다 내부를 다 담게 되면 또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고 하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 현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기역자로 지금 안에 좀 많이 있으시네요. 이렇게 손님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오늘은 그냥 바깥에서만 이렇게 지금 담고 원흥역 투썸 플레이스가 있다라는 것도 모르시는 분들 있으실 것 같아서 제가 일단 영상에 다 좀 담아드렸습니다. 뒤로 가실까요? 네. 그리고 지금 1층에 지금 마지막 코너 쪽으로 해가지고 그쪽을 소개를 안 했는데 그쪽 소개도 하고 지금 가시죠. 조금 더딘 부분은 있지만 그래도 지금 다 지금 어느 정도 지금 많이 형성돼 가고 있고, 제가 이제 원흥역에 이제 상권이 다 갖춰지는 시점은 저는 2021년을 예상을 하거든요. 앞으로 한 2년 정도 되면 여기에 모든 게 다 갖춰집니다. 이제 지금 이제 예전에만 해도 지금 여기에 뭐 파리바게뜨, 뭐 투썸플레이스 말도 못했던 거예요. 2년 전, 3년 전만 해도. 근데 지금은 이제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여기가 또 하나가 24시간을 하는 데가 꽤 많아요. 24시간. 즉 다시 말해가지고 역세권 상가다 보니까 지하철이 끊어지는 시간에 맞춰가지고 새벽까지 장사를 하시고 또 새벽에 오시는 분도 있다 보니까 또 새벽에 또 장사를 하시더라고요. 24시간 돌아가는 상권입니다. 추가로 이제 말씀드리는 거고요. 이제 맞은편에 비엔나 커피도 있고 다 지금 갖춰져 있거든요. 제가 이곳을 갖다 추천드려요. 이 장소. 무슨 뜻이냐면 이게 여기가 이제 대로변은 아니지만 이면에 사람들이 주차하기도 편하고 그리고 뭐 횡단보도 있다 보니까 전용도 한 10평 정도 되거든요. 좋은 장소입니다. 그리고 옆에가 지금 티오피 부동산. 티오피 부동산인데 지금 사장님 계시려나? 들어오십시오. 네, 제가 유튜브 방송하고 있는데 지금 부동산 사무실에 들어왔습니다. 티오피 상가가 궁금하시면 티오피 클래식의 1층에 있는 지금 여기 티오피 탑 부동산에 오셔가지고 지금 저기 앉아 계시는 분이 사장님이시니까요. 사장님 인터뷰 한번 하시죠, 저랑. <laughs> 여기 티오피 부동산 사장님이세요. 네, 저랑 개인적으로 상당히 친해요. 그래서 <laughs> 지금 들어왔는데 사장님하고 이제 간단하게 small talking 좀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제가 이제 들어온 이유는 이제 전체적으로 티오피 상가가 좋다라는 걸 홍보를 하기 위해서 나왔고, 그리고 1층이랑 2층의 상가에 대해 가지고 이제 제가 이제 들어가 있는 업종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현재 비어 있는 업종이 뭘 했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지금 사장님께서는 여기 입주할 때부터 계셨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조금 이쪽 티오피라든지 아니면 원흥역 상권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시면 이제 앞으로 이제 이곳이 어떻게 어떻게 변모한다. 그리고 또 앞으로 또 이곳이 어떤 어떤 점이 좋다라고 간단하게 짤막하게. 네.
입주가 이제 아직 뭐 푸르지오 시티라든지 동원 로얄두크가 남아 있고 상가는 저기 위락상권이 이제 집합 건물들이 다 올라오면 그때 좀 활성화가 될 것 같고 티오피 건물로는 일단은 메이저급 일단 투썸이라든지 뭐 파리바게트, 이바돔 그런 게 들어와 있고, 예.
네네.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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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리바게뜨. 네. 예. 정말 메인이죠, 메인.
이 주변에서는 이 건물이 이제 메이저급이 그렇게 들어와 있고,
네. 저도 그렇게 말씀드렸고요. 정말 여기 MD가 원흥역에서 가장 잘 맞춰져 있는 상가예요. 그리고 이제 지금 또 배후 세대가 270세대라는 것도 있는데 거기서 추가적으로 지금 보니까 지금 뭐 대로변 쪽으로는 지금 정말 일군 브랜드가 좀 맞춰져 있잖아요.
네.
김치찌개집 아주 장사 잘 되고 있는 걸 알고 있고, 이제 방송을 갖다 끝까지 보시고 이제 좀 시간이 지나면 이제 이곳의 진가를 알게 되고요. 아무튼 사장님 오늘 갑자기 불쑥이 찾아 들어와가지고 정말 깜짝 놀랐죠. 아무튼 오늘 불쑥 찾아 들어와서 죄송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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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십시오. 강순자 옛맛 김치찌개. 제가 개인적으로 김치찌개를 상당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24시간 해요. 지금 안에서는 저 사람들 뭐야 라고 저한테 이야기할 수도 있겠지만 제가 오늘 들어가지 않는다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오늘 식당을 좀 들어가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티오피 클래식 파킹, 그 지하 1층부터 지하 4층까지 되어 있는데 여기가 주차가 아주 용이해요. 제가 감히 말씀드리는데 티오피 클래식에서 뭐 식사를 한다거나 아니면 커피숍을 온다거나 그러면 주차 가지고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1시간 무료 주차에다가 여기만큼 주차 대수가 넉넉하지 않아요. 그리고 제가 저 추천드리는 거는 이 옆에 2층에 올라가서 설명드리겠지만 이 옆쪽으로 해가지고 2층에 한 뭐 좀 이름 있는 음식점이 들어온다고 하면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그리고 뭐 당구장 아니면 그런 뭐 체육시설 같은 것도, 노래방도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간단하게 이제 말씀드렸고요. 일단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서 한번 담아드릴까요? 뭐 1층에 뭐가 있고 2층에 뭐가 있고 3층에 뭐가 있는데 지금 뭐 1층하고 2층만 오늘 영상에 담기 때문에 1층하고 2층만 제가 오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아, 여기 빼먹었네요. 여기 24시 빨래방. 24시 빨래방 빼먹었어요. 아, 여기는 제가 꼭 소개해드리고 가야 됩니다. 네. 24시 빨래방은 제가 여기 24시 빨래방은 여기 주인 사모님을 잘 알아요. 그래서 제가 뭐 이쪽은 꼭 소개해드리고 가고 싶은데 이유가 여기가 처음에 이제 입주를 했어요. 처음에 이제 여기 상가를 갖다 분양을 받으시고 입주를 했는데 뭘 할까 고민을 하시다가 이제 빨래방을 했는데 그래도 270세대 배후 세대가 나쁘진 않기 때문에 뭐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건조기도 되고 뭐 빨래도 되면서 입주민들은 상당히 편하고, 그리고 이제 향균 세탁 같은 경우에 3,000원이면 가능하니까요. 뭐 필요하신 분들, 뭐 빨래방이 이렇게 이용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쪽에 들어오셔가지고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여기 있네요. 주차 무료. 지하 주차 무료 이용 가능하답니다. 네. 오, 좋은 것 같아요.